친구들과 어울리는데 저희 아버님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친구들 다 소용없어. 돈이 최고야. 저는 그 말을 듣고 완전히 제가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속에 난 절대 아버지와 같이 되지 않는다.
나는 아버지같이 살지 않을 거라 다짐했었습니다.
나는 아빠를 죽였어. 난 아빠를 마음속에서 죽였어. 제가 그 대사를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 너무나 아팠어요. 야, 저 제자가 바로 나구나. 그러면서 제 속에 아버지 어떤 깊은 분노, 그런 원망하는 마음들이 불일듯 많이 올라왔죠.
아버지와의 회복의 실마리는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아버지십니까?
서남 73기 아버지 학교를 대림교회에서 진행합니다. 1주차에는 아버지의 영향력과 사명, 2주차에는 아버지의 남성, 3주차에는 남편의 사명과 아버지의 영성, 4주차에는 아버지와 가정에 대하여 훈련받게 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성도님은 1층 행정실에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 여름 네팔 지역 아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돌아온 네팔 단기 선교팀. 올해에도 다시 한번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선교팀 단원을 모집합니다.
3억이 넘는 신을 섬기는 그 네팔 땅에 말씀으로 양육되는 그 아이들을 보고 그 아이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고 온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되돌아보며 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증인된 삶, 신실한 삶을 살 수 있을까 믿음을 세워가는 다시 없는 좋은 기회가 될 걸로 믿습니다.
꼭 오셔서 다시 한번 저희들을 격려해 주시고 또 많은 은혜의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는지 보시러 오시기 바랍니다.
선교팀 일정은 7월 2일부터 10일까지 진행합니다. 관심 있는 성도님께서는 1층 행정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봄학기 대림문화센터가 4월 1일부터 개강합니다. 다양한 강좌가 준비되어 있사오니 교회 홈페이지나 1층 사무실에 방문하시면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좌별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학교 교사로서 성경을 효과적으로 가르치기를 원하는 성도, 교회학교 교사를 준비하거나 성경을 더욱 효과적으로 가르치길 원하는 성도님을 위하여 특별한 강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교회학교 교사대학은 감신대 김영래 기독교 교육학 교수님을 모시고 성경 스토리텔링 하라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4월 13일 토요일 저녁 6시 30분 2층 소예배실에서 진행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내일 새벽은 초하루 기도회로 모입니다. 매월 첫째 날 새벽은 말씀의 은혜 받고 기도로 결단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부터 소망대학을 개강합니다. 소망대학 주방봉사는 8, 29, 46교회입니다. 이번 주 미용선교팀은 고향교회에서 봉사합니다. 이번 주 수요예배 주방봉사는 7지역 8지역에서 헌신합니다. 아이야 특별기도회 커피 쿠폰은 오늘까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앞 대림사거리에 있는 더치앤빈에서 커피 음료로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부활절 세례 신청은 4월 14일에 마감합니다. 홈페이지 및 1층 행정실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전 7시부터 지하 주차장을 청소합니다. 자전거 및 차량 이동을 부탁드립니다. 우물과 두레박 4월호가 나왔습니다. 가져가셔 전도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